연애를 할 때 마음이 자꾸 가고 만나면 만날수록 마음이 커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 흥미가 계속 떨어지는 사람도 있는데 첫 느낌이 좋았어도요. 남자도 그런 게 있는지 궁금하고 탱님 생각이 궁금합니다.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 마음 가는 여자의 특징은 무엇인지. 이 질문에 답변을 좀 하자면 당연히 남자도 그런 게 있죠. 그리고 솔직히 저는 이런 주제에 대해서는 되게 열린 생각으로 이걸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해요. 내가 어떤 사람은 취향에 맞고 또 어떤 사람은 취향에 안 맞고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. 그건 되게 자연스러운 거야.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죠. 첫째로 어떤 사람은 처음부터 나에게 엄청 빠진 느낌이 들었고 그게 티가 많이 났고 가면 갈수록 여전히 나에게 잘해. 완전 베스트죠. 둘째로는 처음엔 나를 대하는 게 좀 시큰둥했던 사람인데 어느 순간 나의 어떤 장점을 봤는지 갑자기 나를 좋아하는 게 느껴지고 행동도 나를 신뢰한다는 느낌으로 많이 바뀌었어. 이것도 좀 굉장히 괜찮죠. 근데 셋째부터가 문제인데 처음에 나를 엄청 좋아하는 느낌이었어. 근데 갈수록 푹푹 감정이 떨어지고 나 좋아하는 마음이 계속 줄어들고 없어지는 인간이야. 쓰레기처럼 약간씩 변하는 거지. 좀 노답이죠. 넷째로는 처음부터 빠른 시간 내에 약간 쓰레기화. 근데 끝까지 쓰레기. 이게 나올 수 있는 패턴의 거의 전부거든요. 셋째, 넷째만 솔직히 잘 피하면 돼요. 남자든 여자든. 다 피할 순 없겠지만 상처라도 최소화하면 돼요. 근데 셋째가 좀 마음을 연 상태라 제일 힘들겠죠. 정이 이미 들었을 수 있어서 문제죠. 근데 이건 좀 칼 같아야 해요. 칼같이 끊어내고 쿨하게 생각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돼. 요즘 인간관계가 좀 그래요, 진짜. 왜냐하면 내 전부를 걸고 어떤 것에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인간이 인풋에 비해서 아웃풋이 가장 안 좋은 경우가 제일 많아요. 그래서 좀 이 부분은 쿨해져야 돼. 아니 실제로 보증을 선다고 생각을 해봐요. 서면 절대 안 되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혹여나 내가 섰다면 그게 아웃풋이 잘 나올까요? 아니죠. 완전 나만 만신창이 될 확률이 높죠. 그 사람 하나만 믿고 보증을 선 거지만 어쨌든 문제가 생기면 피해는 나한테 올 테니까. 좀 극단적이긴 한데 이것보다 레벨만 약하지 뭐 나한테 금전적 피해만 없다일 뿐이지 배신이라는 틀 안에서 놓고 보면 비슷한 상황은 인간관계에 참 많아요. 그래서 쿨하게 생각해야 될 땐 쿨해질 줄 알아야 돼요, 진짜. 요새는 좀 이게 더욱 필요해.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 마음이 계속 가는 여자분에 대해서도 물어보신 것 같은데 그건 솔직히 거의 매력이에요. 매력이 확 있으면 그냥 눈이 가. 근데 이건 되게 복합적이라 설명이 참 어렵죠. 그냥 보편적으로 생각했을 땐 만나면서도 계속 마음이 더 편한 사람일 때 그때 감정이 더 커지는 게 보통 남자분들의 패턴이긴 해요. 근데 연애는 참 정답이 없는 게 역설적으로 이런 상황도 있어요. 상대가 되게 매력이 있어. 나한테는 좀 막대. 근데도 내가 좋아서 그 사람에게 애정이 너무 크게 생기니까 상황이 너무 불편한데도 계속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이 더더 커지는 경우도 있어요. 집착을 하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뭔가 얻을 게 있는 경우에도 자기가 을이 되려고 하죠. 그래서 연애가 참 어려워요. 그래서 제가 그냥 자기 관리 정도만 하시라 저는 무조건 이렇게 답을 고수합니다. 그게 진짜 정답이거든. 크게 내 머리도 안 아프면서 자기 관리를 하고 있는 나를 상대가 만약 싫어한다? 은근 가스라이팅해서 내려치려 한다? 그럼 나도 너 필요 없어.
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. 집착하지 말고. 왜냐면 이 정도만 해도 나를 좋아해줄 사람은 무조건 나를 좋아해요. 내가 관리까지 하고 있으면 더 멋있어야 하고 더 예뻐해야 하고 심지어 내 하는 행동 그걸 더 응원해주고 싶어 해요. 그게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열려는 있대 쿨해질 땐 딱 쿨해질 수 있는, 요새는 요게 참 연애 대세라고 생각해요. 오히려 매력도 이쪽에 더 많이 보이고요. 그리고 쿨해지려고 하면 이상하게 본인도 좀 자신감이 생기는 뭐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런 것도 포함해서 여튼 저는 좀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, 요즘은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